음주 데몬 헌터스! 너희는 왜 여기 올라왔느냐?
음주운전 차에 치였어요.
저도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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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덕비, 저승사자 같이 내려가서 사람들을 도와줘야. 네!
운전해야 되니까 노알콜 맥주 먹어야지.
난 오늘 비 오니까 분위기 있게 벤쇼?
그것도 드세요. 음주운전 안 돼요.
자전거는 안 걸리겠지?
킥보드는 괜찮을 거야.
잠깐! 기분이 자전거 안 돼요!
아, 네. 차 빼달라고요? 알겠습니다. 아유, 주차 정도는 괜찮겠지?
잠깐! 주차도 안 돼요! 아니요, 주차 안 돼요!